할렐루야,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. 룻기 1장에는 모압으로 이주했던 나오미가 그의 큰 며느리 룻과 함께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6절의 말씀입니다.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. 아멘. 기근으로 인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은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이주했지요. 이 살기 위해 고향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갔는데 거기서 이 엘리멜렉이 죽게 됩니다. 이주한 것도 너무 힘든데 이 남편마저, 이 가장마저 세상을 떠났지요. 그런 중에 아들이 모압 여성과 결혼을 했습니다. 비록 이방 여인이었지만 엘리멜렉의 이름을 잇는 손자를 얻게 되면 훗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 이 가족의 땅을 물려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나마 나오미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이 재산을 상속받을 손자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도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두 며느리 중 어느 한 사람도 아이가 없어요. 오히려 이주한 지 10년이 되었을 때 두 아들이 세상을 모두 떠나게 되죠. 굶주림을 피해 이 모압으로 왔는데 모압에서 얻은 것이라고는 세 번의 장례식 뿐이었습니다. 이런 고통 중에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것일까? 과연 희망은 남아 있는 것일까? 더 이상 바랄 것도 기대할 것도 없는 상황에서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결심합니다. 그리고 그 길에 오르바는 자기 민족에게 돌아갔지만 맏며느리 룻은 끝까지 동행을 하죠. 이 상황이 절망적인데 그럼에도 룻은 어떻게 시어머니를 따라 낯선 땅으로 갈 것을 결심했을까?
평생 하나님을 믿었는데 믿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왔을 때 그 고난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놓지 않은 나오미를 가까이에서 보면서 룻도 결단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신다 하는 소식을 듣자 나오미는 놓지 않았던 그 믿음을 붙들고 돌아갈 것을 결심하죠. 오늘 우리도 이 나오미처럼 어떤 시련과 위기가 오더라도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믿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올 때 그 고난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놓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가운데, 그러나 믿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찾아온다면 그 고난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놓지 않는 그 믿음을 붙쫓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